유캔몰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엄청난 꿀팁을 제가 풀지 기대되시나요, 여러분? 순수익을 결정하는데 정말 중요한 바로 택배에 대해서 제가 또 치트키가 있거든요. 그 치트키를 제가 또 공개하겠습니다. 요거도 이제 초보 대표님들이나 조금 대신 대표님들도 요거 활용해 보시면 진짜 대박 날 겁니다. 유캔몰 유튜브와 제 그 인스타 유캔몰 팔로우하고 댓글 남기시는 분한테만 제가 DM으로 제 업체와 그리고 할인되는 것도 이번에 제가 뿌리겠습니다. 요거도 엄청난 거니까 여러분 요거도 혜택 가져가세요. 한 건에 500원씩 할인 시킬 수도 있으니까 엄청나죠? 요 혜택 무조건 챙기세요. 요렇게 제가 계속 혜택 뿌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대리발송이 좋은지, 왜 꼭 해야 되는지 한번 풀어볼게요. 또 따라오시죠. 자, 첫 번째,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입삼촌 활용하기입니다. 요거는 어떤 거냐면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니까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자, 처음에 우리가 동대문 대표님들한테 이제 샘플 요청 및 구매를 하겠죠. 카톡으로 저희가 하겠죠. 그러면 동대문 대표님들은 저희랑 얘기한 다음에 물건을 준비할 겁니다. 그럼 물건을 준비하고 저희는 이제 사입삼촌한테 얘기하는 거죠. 여기 가달라. 여기 내가 주문을 했다. 그럼 사입삼촌은 그 요청에 맞는 호수에 가서 옷을 픽업합니다. 그리고 대표님들 집 앞이나 사무실 앞에 그 물건을 놔주는 시스템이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입삼촌으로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요거의 이점은 샘플일 경우, 그러니까 구매나 샘플일 경우 다음날 아침, 지역마다는 다르겠지만 웬만하면 다음날 아침에 갖다 주시거든요. 보통 동대문이 8시부터 시작이니까 그 저녁에 이렇게 넘어가고 아침이니까 거의 당일 출고죠. 그래서 제품이 있다면 당일 출고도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좋은 점은 직접 택배 포장 및 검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입삼촌을 쓰고 있다면 제가 눈으로 직접 이 상품을 검수할 수도 있고 포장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은품 같은 걸 넣어서 리뷰를 짧게 할 수 있는 작업까지도 가능하겠죠, 여러분. 두 번째는 재고조사 및 교환 반품이 보다 쉽다. 요거도 이제 재고조사를 제 눈으로 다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교환 반품도 제 눈으로 다 들어오자마자 확인이 가능하니까 보다 좀 쉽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추천 안 드려요. 저는 대리발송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대리발송이 뭐냐면 자, 쇼핑몰 대표님이 똑같이 동대문 사장님한테 신청을 하면 이제 동대문 사장님이 똑같이 옷을 준비하겠죠. 그러면 쇼핑몰 대표님은 대리발송 업체에만 얘기를 하면 대리발송 업체가 그 호수에 가서 픽업을 한 뒤 자기 작업장으로 갑니다. 회사 사무실이겠죠. 그 사무실에 가면 자기가 자체 검수를 하고 포장을 하고 택배 발송을 합니다. 그리고 택배 송장 번호만 대표님한테 전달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표님은 그냥 앉아서 송장 번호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하는 업체는 또 송장 번호도 입력 안 하셔도 돼요. 이제는 바코드로 찍어버리거든요. 이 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해 봐 드릴게요. 1번 택배 비용 절감. 동대문에서 대표님까지 가는데 3,000에서 5,000원이죠. 이건 사입 삼촌을 쓸 때 요 비용이 나오죠. 고객한테 보낼 때 요새 택배비가 4,000원이거든요. 보통. 그러면 뭐 7, 8,000원, 9,000원 이 정도 나옵니다. 도합 택배비가. 맞죠? 그런데 대리발송 이용 시 4,500원에 됩니다. 반값이죠, 반값. 그리고 저희 수강생은 제가 500원씩 할인을 추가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번만 딱 일주일만 제가 요거 500원 할인 추가되는 거 요거를 제가 이벤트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아까 영상에서 말했지만 댓글과 그 다음에 유튜브 팔로우, 좋아요, 그 다음에 제 인스타 아시죠? 유캔몰 치시면 나옵니다. 아이디 올려놓을게요. 요거도 팔로우 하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이 영상 제가 올릴 거거든요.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택배비 하나 나갈 때마다 500원 할인되는 미친 이벤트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즉 택배비가 5,000원도 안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500원이 할인되면 저희 4,000원입니다. 그럼 뭐죠? 그냥 택배 보내는 비용입니다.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사입 비용 아끼죠? 맞죠? 근데 사입 비용만 아낄까요? 아니죠. 자, 인건비와 비닐 봉투값까지 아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즘 시급이 10,000원이거든요. 제 기준으로 할 때 택배 20개 정도 싸면 전 1시간 정도 지나더라고요. 그러면 택배를 혼자 싸면 옷 다리고 검수하고 실밥 제거하고 이 시간도 돈이잖아요, 여러분. 맞죠? 그리고 택배를 싸서 또 택배 비닐도 구매해야 돼요. 그러면 비용은 더 늘어나겠죠. 맞죠? 시간, 비용 다 늘어납니다, 여러분. 저희는 1인 셀러잖아요. 시간이 진짜 중요한 가치입니다. 저는 컨설팅 할 때 늘 하던 말이 있거든요. 시간을 어떻게든 효율적으로 써라. 그래야지 우리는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뭐 사진 편집이든 어떤 걸 할 때 효율적으로 최대한 시간을 아끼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도 시간을 벌 수 있는 좋은 꿀팁이니까 여러분도 꼭 해보시는 거 추천. 하지만 단점도 있겠죠. 단점. 재고 관리랑 교환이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엄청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다 수기로 했어요. 대리발송도. 근데 제가 쓰는 업체는 이지 어드민이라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걸로 연계가 가능해서 그쪽에서 바코드를 딱 찍으면 택배가 오늘 나갔고 뭐 입고가 오늘 들어왔고 이게 다 전산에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엄청 편해졌죠. 그래서 안 쓸 이유가 진짜 1도 없습니다. 무조건 쓰셔야 돼요. 사실상 저도 지금 아시다시피 월 3억대 쇼핑몰이죠. 그런데 저도 씁니다.
이유는 그거예요. 제가 그 아주머니들 8명, 9분을 막 택배를 싸고 해도 그 시간 내에 그 물량을 못 싸요. 그게 첫 번째고요. 아주머니들 8, 9명을 또 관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 주유수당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저희는 최대한 돈을 아껴야 되니까 그런 거를 다 맞춰가기가 힘들어요. 그 아주머니들이 9명이니까 이분이 갑자기 두세 명이 나가면 또 두세 명을 또 충당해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제가 계산을 때려보니까 사실상 금액적인 면도 대리발송이 차라리 낫더라고요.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랐죠. 아마 제가 알기로 대리발송 중에서는 이쪽이 제일 가격이 쌀 거예요. 제가 쓰고 있는 업체가요. 물론 저한테 좋은 거 진짜 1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좋으시라고 제가 이런 혜택까지도 만들어 놨고요. 저한테 좋은 건 하나도 없으니까 대신에 좋아요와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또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캔몰 하세요, 여러분.